I was lost in a city dream, and I was at home again beside the stream. Then you walked past me, and you saw me and smiled. I will never forget the first time when I saw you, I thought I lost my mind. Blue and faded was blown away and left behind. I hope you'll always be around, even if I fail. You are like a summer breeze that I must inhale. Is it possible for us to feel this way forever? Loving you has never felt more right. Woke up lonely, and for you, there is nothing in this world I wouldn't do. I would walk 1,000 miles just to see you. I hope you'll always be around, even if I fail.
안 괜찮은 아침에.
You are like a summer breeze that I must inhale. Is it possible for us to feel this way forever? I hope you'll always be around, even if I fail. You are like a summer breeze that I must inhale. Is it possible for us to feel this way?
물 마시자.
딱 1년 전에 올라고 했던 곳인데 1년 만에 다시 왔네.
그러게, 그래도 날씨가 받쳐줘서 다행이야. 그래도 여기는 낫네. 오늘은 정말 더운 날은 날이야.
마셔.
먼저 마실게요.
아, 시원해.
수도권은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해가 쨍쨍 폈네.
아침에 출발할 때도 조금 비가 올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괜찮네, 여기는.
Then you walked past me and you saw me and smiled. I will never forget the first time when I saw you, I thought I lost my mind. Blue and faded was blown away.
포레스트 수목원 지나서 이제 땅끝 오토 캠핑장 글로 가는 거야 지금. 땅끝 오토 캠핑장을 우리가 1년 만에 캠핑 처음 시작할 때 왔어. <laughs> 1년 만에 처음 저희가 캠핑 시작할 때, 네, 처음 캠핑 시작했던 그 캠핑장이 여기 해남 땅끝에 있는 오토 캠핑장이거든요.
<laughs> 알아. 응.
지금 1년 만에 그곳으로 지금 가는 길입니다.
1년 1주년 기념.
1주년 기념.
<laughs> 너무나 재밌는 추억이 많아, 거기.
왜 이렇게 멀리 처음에 캠핑장을 해남으로 예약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첫 캠핑을 굉장히 멀리 왔어요.
진짜 왜 그랬지?
그러니까 왜 멀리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처음이라 아마 당신 서치하다가 여기 한번 가보자 그래서 무조건 갔던 것 같아.
그러니까 검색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아무튼 1년 만에 첫 캠핑 시작했던 곳에 의미를 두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 그지?
날씨가 엄청 무덥네. 어?
더워.
덥지?
여기 어디지?
이것도 올려놔? 타프를 이쪽 그늘 이쪽에다 붙일까? 손을 잡아 당겨봐. 그렇지.
수가 있으니까.
여기가 다 돼? 그쪽 끝에 잡아봐. 오른쪽으로 돌려. 이렇게.
개미가 물고 난리가 아니네.
아, 더워. 맥주 한잔 먹어야지 안 되겠다. 맥주 한잔 먹세. 아, 가져와.
기다려요.
어우, 더워라. 아, 더워.
우리가 그때 데크에서 해서 오늘은 여기 파쇄석에서 한다 그랬지.
아,
저 데크는 벌써 그늘이 다 졌어. 저기서 했으면 준비했으면 시원할 뻔했는데.
그래? 아, 데크보다 여기가 좋아.
아, 여기는 아직도. 아, 더워.
바람 어떻게, 각자 세카로소래. 각자?
각자야. 각자.
아, 자기는 어떻게 시원한 물이라도 가져와?
좀 있어서.
오, 얼음.
크래프트 가져온 거야?
응.
어우, 개미들이 발등에 난리야. 얘들아, 어디 절로 가, 절로.
얼음 어떻게 빼야지? 얼음이 안 나와.
얘 지금 건지면 되겠는데, 우리, 근데.
건질 수 있어? 아, 여름에 오토캠핑 너무 힘들어.
아니야, 이제 좋아져. 얼음아 나와.
아, 거품이 너무 많이 생겼다. 아, 얼음 맥주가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네.
그래도 미지근해진 것 같아.
아,
아까 그 참맛이 없어졌어.
그래?
물이, 우리 가져온 물이지, 이거 본 거 아까.
응. 응. 보리차야, 그건.
아니야, 보리차 다 먹었어, 우리. 생수 가져온 거.
아.
정수기.
수도권은 장마, 폭우.
지금 그치.
따뜻한 남쪽 나라는 역시 따뜻한 남쪽 나라.
폭염. <laughs> 저기는 폭우.
폭염. 폭염, 폭우. 한 끗 차이네. 아, 확실히 자연바람보다 못해.
그럼.
바람은 자연바람이 최고야.
자연바람 한번 딱 불고 나면 시원한데.
캠핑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찾았던 그 캠핑장인데, 그 처음 왔을 때는 저쪽 아래쪽에 있는 데크 쪽에서 데크를 다 태워 먹었던 기억이 있네.
<laughs> 근데 가서 보니까 땜빵 해놨던데?
첫 오토 캠핑이라 잊어버리지 않아. 못 모르고 데크 위에다가 화롯대를 피우고, 예, 그때는 캠핑에 대해서 캠자도 몰랐을 때 그냥 다 그냥 화롯대 피우는 줄 알고 했다가 된통 혼났던 그 기억이 있네요.
그때 제 받침대도 없이 했어, 우리.
벌써 1년 넘었네.
나 양말 신을래.
싫어.
개미들이 너무 달라들어.
1박에 15,000원. <laughs> 정말 싸지?
좋아, 그런데. 너무 잘 이렇게 뭐라지? 청소도 하고 관리를 잘하.
지금 장마가 막 오고 막 폭우가 내리는 그런 시기여서 지금 예약한 사람이 하나가 없어요. 저희 혼자밖에 없어요. 아까 그분이 1박 하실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1박이요? 그랬더니 좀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은데 한 이 정도 날씨면 2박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그런 느낌이야. 아니, 겨우 15,000원, 1박에 15,000원인데 2박 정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야.
어.
가만히 있으면 물진 않아.
아니야, 나 아까 얘네들이 따끔따끔 물었단 말이야. 깜짝 놀랐어. 우리 그거 벌레 물린데 그거 안 갖고 왔나?
가져왔어, 다 있어.
그럼 좀 이따 골라야
여기 view가 어디 외국 같아. 와, 이 소나무지? 소나무가 엄청 높고, 하늘 오늘 정말 날씨 죽인다.
응, 응.
응? 응. 잘 골랐지?
너무 잘 왔어. 어제 쉬길 잘했어.
응. 나중에 여기 유튜브 성공하면, 대박 나면 구독자들 딱 여기 캠핑장 내가 사이트 다 빌려가지고, 어?
응.
구독자 캠핑 한번,
좋지?
백캠 한번 딱 하면 좋겠다. 부럽더라고.
음.
블루 스타일링 그거 하고 했었는데.
No, it still hurts a little bit, but not that much. 'Cause if you want somebody else, who am I to judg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the time, but that's alright. I'm starting to get used to it, think I'll survive. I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 loved one another, guess that we were wrong. I met you in the summer, our love was out of control. I've been going crazy without you, I'm so alone. I met you in the I met you in the It's kinda quiet in my room right now without you. And I couldn't really make you stay, so what to do? I'm just staring at my walls and talking to myself now and then I'll try to laugh, but I'll cry a bit as well. I was never any good at being away from you. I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 loved one another, guess that we were wrong. I met you in the summer, our love was out of control. I've been going Crazy without you, I'm so alone. I met you in the I met you in the
이쪽에다 놔, 박스.
어, 어.
뭐, 장인라면 먹을 거야. 신라면도 있어.
있어?
어, 아니, 그때 친구들하고 먹고 남은 거.
어,
국물 좀 많이 먹어야 되겠지?
어, 짜지 않게 먹게 많이 먹어. 물이 모자랄까 봐 좀 걱정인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어,
이 그릇이 은근히 커.
어, 물 가득 받아왔지?
3분의 2 받았어. 아직도 많아, 물.
어, 불안해, 물이 없.
걱정 없어. 물 사오면 되지, 뭐.
아, 그러지, 참. <laughs> 바보네.
부엌 중에.
바보네.
장인라면 3개 세트 샀는데 이제 마지막 거다. 이제 3개 다 먹네. 저녁 조금 많다. 응.
뼈, 뼈.
치킨만 해도 엄청 많은데. 고양이들은 뼈 먹나?
안 먹을걸?
아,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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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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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가,
뛴다니까? 그게 엄청 뜨거워. 김이 옆으로 나와. 됐다. 오늘 뭐 준비했어요?
어디 보자. 오늘은 그때랑 똑같이 더우니까 해먹지 말게. 샐러드, 슈림프 샐러드랑 뼈 있는 닭강정.
샐러드하고 뼈 있는 닭강정,
뼈 있는 닭강정하고 당신 장인라면.
라면하고,
음,
접시 없어도 되겠나?
여기다가 할까? 각자? 아, 라면은 당신 혼자 먹으니까.
어? 국물 먹어, 그러면.
아, 먹을게.
응.
1주년 기념.
라면 국물 냄새가 안 나. 닭국물 있지? 아, 하림 닭국물. 그 냄새야.
스프는 스프네. 근데 진하지가 않네.
라면 냄새나?
응, 라면 냄새가 진하지는 않아.
<laughs> 라면이야? 뭐야?
그때 우리 뭐 해 먹었지? 처음에? 와인에다가 스테이크 먹었나?
찹스테이크.
응. 응, 와인 가져올 걸 그랬네. 1주년 기념하게.
응.
<laughs>
아. 아.
아, 좋다.
물이 제일 시원할 것 같아.
응.
아이스박스 얼음 다 녹았지?
밑에 아주 이만큼 있고 물 됐어, 물. 무거워서 그거 가지고 다녀야 될까봐. 아이스박스. 잘 됐네. 음식 더 나면 무서우니까.
그렇게 냉장고로 갖고 다니는 거야. 차량용 냉장고. 파워뱅크 해가지고.
나가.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니잖아. 식구들 많은 것도 아니고.
좀 끼워봐. 소리 날라가. 끼었나? 당신은 항상 때려. 원래 말래.
<laughs> 쟤들 왜 안 가고 여기서 있어? 어?
음식 주는 줄 아니까 애들이.
그러니까.
너무 웃긴다.
더 주지 마, 이제.
어. 이제 배가 불렀나 봐.
해수욕장에 이제 바닷물이 밀려 들어오니까 파도 소리가 좀 들리네.
응. 완전히 블루 그레이야. 색깔이.
아, 오늘 완전 전세캠이네.
아, 너무 좋다.
사람 하나도 없다.
당신 입고 나 입고.
우리 둘, 고양이 둘. <laughs> 온도가 많이 내려갔어.
<laughs> 진짜 고양이들
25도야.
많이 내려갔네.
5도 떨어졌다. 응?
훨씬 선선하잖아. 그지?
응.
음악 틀어도 되겠는데, 여보? 안
먹을 게 뭐가 있나, 이제? <laughs>
사과, 옥수수.
아, 옥수수 싫고. 야구르트는 내일 먹을 건가?
아, 아니, 아니, 지금 줄게. 야구르트 먹어. 그게 낫지.
야구르트?
우리 그거 없지? 배불러, 이제. 이제 음식 줘갖고 친해진 거야.
음. 아,
선풍기 당신 쪽으로 해요.
에.
그게 훨씬 세구나, 얘보다.
아니, 소리만 세.
아, 그래?
이게 더 세.
아, 그래? 근데 소리가 엄청 크네, 얘는.
음. 그러니까 안 좋은 거지. 이건 좀 좋은 거고.
이거 천장에 매달 수 있는 거지. 그때 천장에 디카페인 카페 아이스 커피도 있나? 그것도 그거를 사놓 그런가?
카페인은 없는 것 같은데? 음.
있으면 그거 좀 사놓으면 좋겠어.
이제는 뭐 잠이 안 오면 안 오니 하고 그러는 거야, 이제.
난 아무 상관없는데 아직 당신은.
아, 모기향을 좀 피워야 될까?
그래.
또 촬영하면서 지금 셀카 찍는다.
아니야, 저기 너무 예뻐, 여보.
응?
불빛 없는 데서 이렇게 보니까 꼭 외국 같아.
그래?
어, 예뻐.
하나 펴지?
어?
하나 펴지?
어.
Good morning.
Good morning. 잘 잤어요?
아, 시원하게 잘 잤어.
어. 어. 완전 단독 전세라 너무 좋았어.
응.
사람도 없고.
개미 때문에 못 잤어, 사실.
맞아. 여기 개미가 안 좋아.
개미들이 어떻게 발을 타고 올라오던지. 아, 왜 이렇게 개미들이 많지?
어제는 개미하고 싸움이었어.
큰 개미들이 많아가지고.
어. 고양아, 여기. 이리 와.
커피가 넘쳤어?
그래갖고, 아우, 이거 맛없을 것 같아. 커피가 팔팔 끓으면 진짜 맛없는데.
아,
왜?
커피가 넘쳐 흐르면 맛없는 거야?
어, 그치. 커피가 87도인가에 그 커피 물도 그렇게 내려야 되는데 얘는 100도가 넘어버렸으니.
음, 음, 빵하고 먹어야겠네.
응, 빵 먹어야 돼. 뜯어놨어. 다시 뜯어놔.
음.
얘네 또 왔어. <laughs> 어제 우리가 밥도 고양이들.
어? 고양이?
그 소리는데.
냄새 귀신같이 맡네.
어. 그러고 보니까 어저께 나가 사과를 안 먹었네.
바람이 살살 분다.
오늘은 과일이라 먹을 거 없어. 니네 과일 안 좋아하잖아. 먹지도 않잖아.
뭐 아침까지 해결해줘야 돼, 저희들? <laughs>
커피 먹을래? <laughs>
먹을래? 어쩔까? 7번 사이트 괜찮네.
음,
사람이 없을 경우에.
옆에 6번이지? 6번이 없을 때.
응. 먹고 좀 쉬었다 갑시다.
음.